프로축구 대구에프씨가 오늘 홈경기에서 패해서 이 부 리그로 강등될 위기에 처했습니다. 앞으로 남은 경기는 네 게임, 대구에프씨의 발걸음이 더욱 무겁고 힘들어졌습니다. 윤영균 기자가 보도합니다.
지난주 대전에 패해 전체 열네 팀 가운데 십삼 위로 밀려난 대구FC. 이 부 리그 강등을 피하려면 오늘 전남과의 홈 경기는 반드시 승리가 필요했습니다. 감독은 경기 내내 자리에 앉지 못했고 쌀쌀한 날씨에도 불구하고 경기장을 찾은 팬들은 간절한 마음으로 응원했습니다. 슈팅 수도 공 점유 시간도 더 많았지만 결정적인 한 방이 터지지 않았습니다. 후반 삼십이 분 전남의 프리킥 골을 허용했고 결국 영 대 일로 패하고 말았습니다.
또 선수들도 그만큼 준비를 해왔고 어, 그렇지만 오늘은 어, 삼 점 얻는데 시, 어, 실패를 했습니다. 하지만 아직까지 네 경기 남아있고 끝까지 어, 강등권에서 살아남기 위해서 선수들하고 어, 합심해가지고.
십삼 위와 십사 위는 이 부 리그로 바로 강등되고 십이 위를 하더라도 현 이 부 리그 우승팀과 겨뤄 이겨야만 일 부 리그에 살아남을 수 있는 상황.
그래서 오늘 경기를 졌기 때문에 또 어떻게 좀 나중에 결과가 좀 어두워질 수도 있는 그런 상황이 돼서 사실 오늘 경기를 못 잡은 게 되게 아쉬운.
대구에프씨에게는 이제 단 네 경기만 남아있습니다. 특히 십이 위 강원이나 십일 위 경남과의 경기에서 패하면 일 부 리그 잔류는 사실상 어렵게 됩니다.
수비 실점률을 일단 줄여나가야 됩니다. 그리고 골 득점력에 있어서는 제로톱 시스템을 쓰고 있지만은 제로톱에 있어서 중심에 누가 있는지를 만들어줘야만이 득점력이 살아날 수 있다고 보여집니다.
시민구단인 대구에프씨가 이 부 리그로 강등을 당할 경우 축구팬은 물론 대구 시민들에게 큰 치욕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. 창단 이후 최악의 위기 상황으로 내몰린 대구에프씨가 기적 같은 드라마를 보여줄 수 있을지 남은 네 경기 결과에 눈과 귀가 쏠릴 것으로 보입니다. MBC 뉴스 윤영균입니다.